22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거 누가 외치는 소리예요? 이건 불신자일 수가 없죠. 신자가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네. 불신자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는 고백이 없어요. 그죠? 중생하지 못한자는 죄에 팔려있는 자예요. 그런데 왜 이런 고백이 나옵니까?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라는 것은 신자에게는 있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좀 복잡하죠? 왜 그러냐면 이것은 이 현재 시제예요. 이게 23절이 현재 시제인데 만약에 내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어쩔 뻔했냐 이 말입니다. 어쩔 뻔했냐. 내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이 상태죠. 23절. 죄가 나를 사로잡아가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뭔가 선하게 살려고 해도 나를 끊임없는 죄의 나락으로 끌어당기는 강력한 힘이 있더라 이게. 거기서 나는 빠져나올 수가 없는 존재였는데 그 옛사람의 성품이 내게 남아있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해놓고 8장에 뭐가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신다. 단 징계는 주신다. 왜? 안 믿는 자야 내비두는 거죠. 지가 잘 먹고 잘 살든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 성공하든 상관없고. 그러나 하나님 안에 들어온 신자는 하나님께서 절대 내버려 두시지 않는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를 가르치고 교육시키신다. 왜요? 하나님께서 천국에 데리고 갈 사람 그냥 교육시킵니까? 인생이 짧습니다. 빨리 돌아와야 합니다. 빨리.
아멘.
그것이 내게 복이에요.
아멘.
그죠? 그 세상 사람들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양심의 끄리낌이 있어요. 양심이라는 것은 모든 불신자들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심을 끄리낌 하지만 그래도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는 것까지는 안 갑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해지는 데까지는 가지 않는다 이거예요. 오직 신자만이 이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죠?
네.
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죠? 이때 뭐를 우리가 깨닫습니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무엇을 발견합니까? 죄를 이기는 신앙상의 힘이 원래 우리 것이 아니었더라. 이걸 깨닫는 거죠. 아, 그렇구나. 내가 그토록 뿌리치고 싶었던 죄를 뿌리치는 그 힘이 내게 원래 없었더라. 그걸 깨닫는 거야. 그 뿌리가 어디 있어요? 아, 그게 예수 안에 있는 거구나.
아멘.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이 비록 내 삶 가운데 내 책임이지만 그 뿌리는 어디 있다? 예수 안에 있다.
아멘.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내 책임으로 인해서 내 삶을 굴러가게 하지만 그 근원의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예수안에서만 나올 수 있다.
아멘.
이 마태복음에서 나오는 심리하고 애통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 확인이죠. 자기 확인이라고. 내 신앙의 뿌리와 힘의 근원과 근원이 어디 있느냐? 십자가에 있다 이거예요.
아멘.
신자된 현실 속에서 내 신앙상의 실패를 통해서 그것을 본다 이거예요.